삼천오백억 불이 아니라 천억 불만 일.
포브스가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. 한국은 심각한 펀치를 견딜 수 있는 경제다. 방어만 잘하는 게 아니라 펀치도 날릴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다. 기사를 냈거든요. 이거 어떻게 평가하세요?
네. 이거는 포브스는 그냥 어, 트럼프의 앞잡이 노릇을 한다고 봅니다. 예, 한국은 못 견딥니다.
네.
삼천오백억 불이 아니라 천억 불만 일시에 미국으로 날아가도 바로 외환위기가 터집니다.
우리 그 국민의힘이나 보수 쪽에서는 아, 이재명 왜 일본처럼 사인 안 했어? 왜 그렇게 뭐 미국과 함께 하지 않는 거야? 이런 식으로 비난을 했거든요. 이런 태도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?
국민의힘이나 극우 그 이 유튜브들 보면 그냥 트럼프 하자는 대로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어, 주장을 해요.
네, 얘기하죠. 예.
그 말은 미국의 식민지가 되자 이런 소리입니다.
네.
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매국노지.
음.
네, 이완용이하고 똑같은 주장하는 거예요. 우리가 만약에 트럼프 요구대로 삼천오백억 불을 만약에 어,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만 줬다 칩시다.
네.
어, 외환 보유고 뭐 채권 다 팔아가지고 그러면 바로 이제 외환위기는 그냥 바로 터지겠죠.
네. 네.
그러면은 우리 구십칠 년도 IMF 경험해봤잖아요. IMF가 달러를 빌려줘야 해결이 되잖아요. 아이엠에프는 미국 거거든. 근데 그때보다도 아마 백 배의 외환위기가 터질 거예요. 그럼 대한민국이 유지되려면 미국의 식민지가 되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아니 미국이 미국 재무성이 대한민국의 외환 보유고니 어, 우리보다 훨씬 많이 알아요. 훨씬. 예, 그런데도 삼천오백억 불 선불로 그거 내놔라라고 하는 거는 불가능하다는 걸 알면서 던지는 트럼프식의 특유의 거래지.
아.